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도 어제 눈이 오고 영하 날씨 추웠다가 오늘 좀 날이 풀려가지고 여기 집 주변에 산에 올라왔는데 난 좀 본다고 올라와서 좀 다니는데 이 철없는 뱀이 있네. 철없는 뱀이. 지금 겨울인데 날씨가 영하 날씨 그런데 세상에 이 겨울잠 자러 안 들어가고 자러 들어가질 않고 <laughs> 야, 이 철없는 녀석이 완전히 이게 여기 이게 서성이 조금 있는데 난이 좀 이렇게, 요건 신안은 조금 서성이 좀 있는데 난이 있는데 난 옆에가 난 이게 구렁이 종류인 줄 알았더니 구독자 여러분들이 밀뱀이라고 그렇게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 이게 밀뱀인가 봅니다. 근데 이 녀석이 이 어제 영하 몇 도 되고 얼음 얼굴이는데 이런 날씨 세상에 이 겨울잠 들어가라 자러 들어가질 않고 이렇게 나다니고 있네. <laughs> 진짜. 이야, 참이. 아니, 지금 야, 경고를 하는 거야? 경고를 하네. 경고를 하는 거야? 뱀이 경고를 하는 거야, 니가. 근데 왜 빨리 잠자러 들어가지? 참, 배고픈 거냐? 배불리 뭐를 못 먹었어? 배고파서 잠을 못 자겠나? 아? 이게 요즘 뭐 먹을 게 없을 건데, 어? 요즘 개구리도 다 잠자러 들어가고 들쥐가 있겠나? 이게 연태 잠을 안 자러 들어가면은 어떻게 한다는 거야? 엄동설하네 이제. <laughs> 오, 오, 깜짝이야. 이놈이 도발을 했어? 도발을 했어? 어? 야, 한번 물어보려고 딱 덤벼볼 거야? 어? 네가 나한테 덤볐다는 얘기지? 아, 그러면 너, 샤, 내가 너를 딱 잡아보겠어. 근데 빨리 오지. 잡아보겠어, 내가. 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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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쫙. 네가 나한테 도발을 하는 거야. 응? 도발을 하는 거야. 근데 아, 겨울잠 잠자러 들어가야지. 지금 이 철없는 뱀아, 응? 이 철없는 철딱서니 없는 네가 잠자리를, 네가 난을 지키는 거야. 아, 여기 난이, 네가 난을, 아, 이건, 아하, 네가 난을 알아? 어? 네가 난을 아냐? 난 좀 잘 봐봐. 이거 쓸만한 난이가 봐봐. 쓸만한 난이가 대답을 해봐봐라. 어? 뭐 쓸만한 난인지 대답을 해봐 한번. 어? 안 해? 에이, 이놈. 대답을 안 할 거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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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지금, 야, 이 12월이 다 돼가지고 네가 어떻게 하겠다는 얘기야. 어? 잠을 자야지, 잠을.
안 추워? 몸보신을 잘 한 거냐? 배고파서 잠을 못 자러 들어가는 거냐, 네가? 어? 오, 이 녀석이. 응? 잠을 자러 들어가야지, 네가. 마. 아, 자, 네가 놔, 자러 들어가. 자, 놔줄게. 놔줄게, 자러 들어가. 잠을 자러 들어가거라. 너 몸도 이렇게 찬데 빨리, 응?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. 따뜻한 데로 찾아서. 알았어. 알았냐? 알았냐? 자, 놔둘 테니 빨리 따뜻한 데로 들어가거라. 아. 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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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쩐. 자, 한번 딱 포즈를 잡고 구독자님들한테 잘 인사를 한번 하고 너도 가거라. 자, 이제 구독자님들한테 인사도 드렸고 이제 가라. 잘 가, 잘 살아라. 잘 가라, 잘 가라, 잘 가라, 잘 가라. 가, 가, 가. 잘 가, 잘 살아라. 아, 구독자 여러분, 또 다음에 좋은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철없는 뱀이었습니다. 철없는 뱀. <laughs> 고맙습니다.